안녕하세요. SAC칼슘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같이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날이면 문득 2년 전 이맘때가 생각이 나네요. 그때가 첫아들 결혼식을 한 달 앞둔 때였어요. 친정엄마가 뇌출혈로 갑자기 쓰러지신 거예요. 그러는 바람에 결혼 준비는 아이들한테 맡기고 거의 매일같이 병원을 오갔나 봐요. 중환자실에 누워 계신 엄마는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는 데다 저희 시어머니는 이미 1년 전에 심장마비로 쓰러지셔서 침상에서 보내고 계셨거든요. 설상가상 시아버님까지 어머니 부축하다 허리를 다치셨지 뭡니까. 그러잖아도 시부모님 돌보느라 지쳐 있었는데 그 와중에 친정엄마까지 쓰러지셨으니 정말 그해 여름은 지금 생각해도 어떻게 보냈는지 뭐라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결국 친정엄마는 2달 정도 계시다 먼저 천국 가셨고 엄마랑 소꿉친구셨던 저희 시어머님도 6개월 뒤 친구 따라 천국 가셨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골다공증 진단을 받은 저는 나도 자녀들에게 이런 부담을 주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에 골다공증을 극복하고 나아야겠다는 마음이 정말 간절했습니다. 이제 막 결혼한 며느리에게 저와 같은 부담감을 주고 싶진 않았거든요. 정말 그렇게는 되지 않게 해달라고 마음으로 얼마나 많이 기도했었는지요. 그래서 그랬는지 더욱 열심히 골다공증에 대한 정보를 찾았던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엔 의사가 처방해준 골다공증 약과 칼슘제를 아무 생각 없이 먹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골다공증에 대해 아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유튜브를 뒤지다 알게 된 것이 첫째는 제 골다공증 수치가 진짜 심각하다는 거였고, 두 번째는 그 당시 임플란트를 하려던 저에게 턱뼈가 괴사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었어요. 골다공증 약과 주사의 부작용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는 약을 먹지 않고도 뼈가 채워지고 무사히 임플란트도 할 수 있는 좋은 칼슘제를 찾기 시작했지요. 게다가 매일같이 물리치료를 받아도 낫지 않던 허리 통증에서도 속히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찾아낸 것이 바로 이규헌 박사님의 SAC 세칼슘이고, 박사님의 논문을 펴낸 책 세칼슘의 혁명도 읽게 되었답니다. 세칼슘 메가백을 먹으면서 읽기 시작했는데 문과 출신인 저에게는 너무나 난해한 책이었어요. 거의 논문에 가깝다 보니 분자구조와 반응식, 도표와 그래프도 생소하거니와 단위 같은 건 도대체 어떻게 읽는지도 모르겠고요. 어쨌든 한 번밖에 안 읽었는데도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세칼슘이 왜 좋은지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귀 기울여 듣는 걸 보고 좀 더 정확하게 알고 알려줘야겠다는 생각에 다시 책을 읽게 되었죠. 그제서야 비로소 저는 제가 왜 골다공증에 걸리게 되었는지 알게 되었답니다. 바로 박사님이 실험할 때 쓰셨던 그 쥐가 바로 저와 똑같다는 걸 깨달았어요.
SAC칼슘이 골다공증에 효과가 있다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는 쥐를 일단 빨리 골다공증에 걸리게 해야 하잖아요. 그때 쓴 방법이 쥐의 난소 한쪽을 제거하는 것이었어요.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불균형으로 인해 생기는 골다공증과 같이 급속도로 나빠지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난소 제거 후 골다공증에 걸린 쥐에게 SAC칼슘을 투여해서 SAC칼슘이 얼마나 빠른 시간 안에 골교체를 증가시켜 골밀도를 올리는 데 효과가 있는지를 증명한 것입니다. 아, 내가 바로 이 실험에 쓰인 쥐와 같은 처지였구나. 저도 2012년에 자궁내막증으로 한쪽 난소를 제거했었어요. 그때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지도 못했고 의사조차도 골다공증에 걸릴 확률이 많으니 칼슘을 많이 먹어야 된다, 이런 얘기는 한 번도 해준 적이 없거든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부터 6년 동안 제 몸에서는 급속도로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와 이렇게 심한 골다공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였어요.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난소 절제 수술을 받았던 2012년부터 전 세계 10만 명 이상의 골다공증 환자가 이 SAC칼슘을 섭취했고 놀라울 정도로 골밀도 수치가 빠른 시간 내에 회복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솔직히 내가 그때 바로 SAC칼슘을 만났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는 제가 골다공증에 걸렸다는 사실이 재앙같이 여겨지고 낙심과 원망하는 마음이 컸었거든요. 그런데 다시 바꿔 생각해 보니까 골다공증에 걸렸기 때문에 제가 SAC칼슘을 만나게 된 거잖아요. 그런 얘기 아시죠? 컵에 물이 반이 남았을 때 어떤 사람은 물이 반밖에 안 남았네 하는데 어떤 사람은 반이나 남았네. 바로 어떻게 생각하고 받아들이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이라도 SAC칼슘을 만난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생각이 바뀌니 감사가 절로 나왔어요. 저도 그 실험쥐처럼 골밀도가 올라가 골다공증에서 회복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6개월 만에 골밀도가 12%가 오르고 SAC칼슘을 먹은 지 1년 반 정도 된 지금은 돌아보니 병원을 안 간 지가 오래됐을 정도로 건강해졌답니다. 그 사이 두 분의 어머니와 친정아버지도 천국 가시고 이제는 시아버님 한 분만 남으셨어요. 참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앞으로도 제 삶 가운데 어떤 일들이 있을지 우리들은 알 수가 없지요. 그래도 뒤돌아보면 언제나 힘든 일 가운데서도 감사할 제목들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은 무엇보다 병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왜 골다공증에 걸리게 되었는지, 왜 간절할 수밖에 없었는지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힘을 실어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진솔한 이야기를 들고 찾아뵐게요. 여러분도 저처럼 힘든 중에도 감사의 제목을 발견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SAC칼슘 건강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